네, 안녕하세요. 고릴라 투자입니다. 오늘은 이제 물적 분할 이슈로 실시간 검색어에 오른 엘지화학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고자 합니다. 네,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네, 어제 뉴욕 증시에서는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었습니다. 뭐 시장 전망치에 부합하는 금리 동결이 나왔으며 삼 대 지수는 혼조세를 보였습니다. 뭐 파월 의장의 팬데믹이 이제 경제에 악영향을 미친다는 발언으로 뭐 이제 투자 심리에 좀 부정적인 영향을 준 것 같고요. 이제 기술주 위주의 좀 약세가 나왔습니다. 뭐 크게 뭐 하락하거나 그러진 않았는데, 우선 최근 이제 경제 성장률이 그렇게 이제 전망치가 높지 않은 지금 마이너스 전망치가 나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그게 투자에 좀, 어, 시장에 좀 반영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엘지화학에 대해서 어제부터 진짜 난리가 났었습니다. 어제 갑자기 이제 급락하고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뭐 도대체 물적 분할이 도대체 뭐길래 이렇게 막, 어, 내가 가진 주식이 뭐 피해를 봐야 되는 건가, 내가 가진 계좌가 피해를 봐야 되는 건가, 지금 뭐 청와대 게시판에도 올라가고 진짜 뭐 난리도 난, 난리가 아닌데요. 네, 물적 분할이라는 건 간단히 말씀드리면 그겁니다. 이제, 어, 기업 입장에서 그냥 이제, 어, 어떻게 보면 이제 부서가 여러 개가 있을 수 있습니다. 기업이 이제 어떻게 한 가지 사업이 아니라 부서가 진짜 뭐 수십 개일 수도 있는데, 그 중에 어떻게 보면 정말 기업의 전문성, 진짜 이, 뭐 핵심 사업부가 될 수도 있는데, 어, 기업의 전문성을 높이면서 이 엠앤에이를 좀 쉽게 하기 위해서 이제 예를 들어 뭐 노른자 뭐 어떤 사업부가 있는데, 뭐 예를 들어 뭐 엠앤에이 시장에서 정말 그냥 체리피커라고 하죠. 뭐 그냥 노른자만 사고 싶은데 흰자까지 살 필요는 없잖아요. 그러니까 기업 전체는 예를 들어 뭐 엘지화학이 사십팔 조짜리인데 노른자 사업부는 예를 들어 뭐 십 조, 이십 조라면 나는 뭐 엠앤에이 시장에서는 십 조, 이십 조만큼의 대금을 지불하려고 하지 뭐 전체 흰자까지 매수, 그러니까 엠앤에이 하려고 하지 않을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어, 물적 분할을 통해서 정말 이제 그 전문성 있는 어떤 노른자 부위만 따로 이제 빼가지고 뭐 새롭게 성장시키는 경우도 있고요. 이제 또 지금 엘지화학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이제 차세대 그 전기차 시장을 공략하려면 자금이 엄청나게 필요, 조 단위로 좀 필요합니다. 하지만 엘지화학 지금 그 재무제표 보시면요. 자, 솔직히 말해서 좀 뭐 매출 채권도 지금, 지금 재무상태표 보시면 현금이 솔직히 많지 않습니다. 현금이 지금 얘네가 조 단위로 필요, 이제 캐파를 늘리기 위해서는 조 단위가 필요한데 지금 현금 자, 현금성 자산이나 자본금 그렇게 많지 않은 상황이고요. 뭐 매출 채권도 지금 뭐 매출의 한 십 퍼센트 정도 잡혀 있는 모습입니다.
매출 채권 여기요. 네. 지금 뭐 십 퍼센트 이제 매출 채권이라는 거는 그냥 간단히 말씀드리면 그겁니다. 뭐 외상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뭐 어떤 물건을 팔고 대금을 좀 뭐 천천히 뭐 분할해서 받거나 아니면 좀 나중에 그 받거나 이런 식으로 가는 건데, 뭐 무역 업계에서는 이제 팩토링 같은 걸 이용해서 이거 자금을 좀 이렇게 은행을 통해 뭐 이제 지급은행을 통해서 이제 조달하는 경우가 있지만, 솔직히 이제 이런 뭐 헤비한 산업 같은 경우에는 팩토링하기가 솔직히 쉽진 않, 이 정도 규모를 팩토링 한다거나 약간 뭐 매출 채권을 뭐 다른 식으로 이제 자금 조달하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재무상태표 봐도 지금 어떻게 보면 현금, 그러니까 얘네는 지금 진짜 물적 분할을 할 수밖에 없는 재무상태표입니다. 여기서 지금 글로벌 이제 경쟁사들 대비해서 압도적인 격차를 이제 만들어내려면은 캐파를 훨씬 늘려야 되고, 그리고 이제 기업 지배구조, 뭐 지배구조에 대한 개편도 필요합니다. 네, 냉정하게 말해서 이제 지금 물적 분할하는 이유가 엘지, 그러니까 엘지 주주들을 위해서 좀 하는 편이지 엘지화학 주주를 이제 대변하는 쪽은 아닙니다. 왜냐하면 이제 엘지 배터리로, 엘지화학 밑에 엘지 배터리로 이제 물적 분할을 하게 되면은 엘지의 손자회사가 되는 거죠. 그렇게 되면 이제 그 인적 분할보다는 좀 물적 분할이 아무래도 좀 엘지 입장에서, 엘지 헤드쿼터 입장에서는 조금 더 이제 기업에 대한 어떤 그 영향력을 확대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는 거고요. 지금 차트상으로 봐도 이제 하락 장악형 나오고 하락 장악 확인형 나옵니다. 지금 토론방 보면 뭐 백만 목표가 뭐 기본 백만 원입니다. 또 이제 아니면 인적 분할을 할 거다 뭐 이런 약간 좀 시나리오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, 좀 이제 시나리오보다는 좀 현실적으로 봐야 될 문제고요. 정말 이게 뭐 그렇게 쉬운 얘기가 아니잖아요. 좀 뭐 주식하면서 뭐, 뭐 이슈에 대해서 뭐 좋은 이슈 호재 나오면 이제 매수하고 악재 나오면 매도하고 약간 손절하고 그런 쪽으로 했었던 분들이 물적 분할이니 뭐 이런 것까지 이제 머리 쓰면서 신경 써야 된다는 게 참 쉽지는 않으실 겁니다. 그 엘지화학이 지금 우선은 배터리 사업 분사해서 뭐 이제 투자 자금 확보해서 이제 캐파 늘리고 앞으로 차세대 뭐 전기차 시장에서 좀 우위를 가져가는 것으로, 가져가려는 것으로 좀 보이고요. 전기차 배터리 시장이 뭐 이천이십오 년까지 한 백칠십 조 정도 거의 비메모리 시장이랑 맞먹는 수준까지 올라온다고 합니다. 이제 아무래도 이 전기차는 메가 트렌드일 수밖에 없습니다. 지금 뭐 지금까지 내연기관 뭐 화학, 화석 에너지를 썼겠지만 앞으로는 뭐 전기차, 수소차가 정말 이제 대다수가 이제 타게 되는 어떤 자동차가 될 거고요. 그에 따라서 엘지화학의 배터리 수요 또한 당연히 늘어나겠죠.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그린 뉴딜에 집중하고 있는 상황인데, 이제 에너지 구조 자체가 어떻게 보면 이제 친환경이나 뭐 새로운 이제 차세대 뭐 연료 이제 이런 쪽으로 바뀌게 될 거니까, 이런 쪽으로 이제 엘지화학은 엘지화학의 실적에도 당연히 긍정적인 영향을 가져올 수 있다고 봅니다. 우선 뭐 중국, 그러니까 또 그런 말도 있죠. 엘지화학이 상승하는 근거로 뭐 중국의 경쟁사랑 비교했을 때 시가총액이 작다 뭐 이런 말이 있는데, 그러니까 엘지화학이 더 캐파도 높고 뭐 더 경쟁력 있는 기업인데도 불구하고 글로벌 그러니까 기업들이랑 비교했을 때 시총이 작다라고 하시는데, 어, 전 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삼성전자의 경쟁사인 애플의 시총이 얼마입니까? 그렇다고 삼성전자가 천조 단위 회사가 되진 않습니다. 시장에서 보면은 삼성전자랑 애플 같은 경우에 솔직히 뭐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. 뭐 솔직히 기술력 둘 다 엄청난 수준이고요. 세계 탑을 다른 뭐 다투는 그런 기업들이지만 시가총액은 현저히 차이가 나죠. 그 이유가 아무래도 상장된 국가가 다르잖아요. 이제 우리나라 이제 단순히 뭐 기업이 세계 최고, 세계 최초의 뭐 기술이나 제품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뭐 세계 최고의 시가총액을 가지, 가져야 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어떤 국가적인 것도 이런 어떤 매크로 환경까지 다 보셔야 됩니다. 미국이랑 아니면 뭐 중국, 우리나라랑 솔직히 지디피나 어떤 규모 자체가 솔직히 다릅니다. 어떤, 어떤 국가 경쟁력이나 솔직히 앞, 중국이랑 뭐 미국이랑 절대 뭐 우리나라, 우리나라를 압도하는 수준이지 우리나라랑 뭐 비슷한 수준은 아니기 때문에 뭐 우리나라에 상장된 기업들이 아무래도 시가총액이 낮은 거는 어쩔 수 없는 부분입니다. 그래서 네, 이런 것도 당연히 고려를 하셔야 되고요. 레포트 지금 보시면 뭐 목표가가 기본 뭐 구십만 원 넘습니다. 하지만 지금 어, 목표가를 구십만 원이라고 하시는 기관분들께서는 왜 매도를 하실까요? 이런 것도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. 지금 뭐 이제 물타기를 해라, 뭐 이거 뭐 그다지 큰 영향 없을 거다라고 하시는 하는 어떤 의견들도 많습니다. 유튜브를 제가 어제도 봤는데요. 물타기를 지금 하는 게 맞을까요? 물타기를 만약에 어제 했다면 네, 그다지 좋지 않겠죠. 그래서 지금 이, 이 상황은 투자 심리가 지금 단순히 실적이 악화된 것도 아닌데 투자 심리 악영향이 있기 때문에 괜히 이제 주주들이 원하지 않는 행동을 해버렸고, 좀 약간 어떻게 보면 좀 어렵잖아요. 이제 물적 분할을 도대체 뭔지도 모르겠고 지금 <laughs> 주가 뭐 청와대 게시판에도 올라가는데 어, 투자 심리가 지금 안, 그러니까 악화되는 상황에서 굳이 물타기보다는 좀 보유하신 물량만 좀 대응하는 쪽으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
우선 어디까지 하락할지 그런 것들은 솔직히 예측이 안, 예측을 할 수가 없습니다. 뭐 이건 실적 악화라든가 valuation 문제가 아니고 뭐 차트상으로는 지금 이제 하락이 어느 정도 나타날 수 있는데 뭐 이제 폭락, 뭐 갑자기 하한가 맞거나 뭐 그럴 만한 나쁜 악재는 아니기 때문에 뭐 그렇게 크게 뭐 스트레스 받으실 필요는 없으시고요. 어, 정말 이렇, 이런 말씀을 드려야 된다는 거에 대해서 좀 안타까우면서 좀 죄송한 마음도 좀 듭니다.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 주식 투자는 이제 시간같이 뭐 어떤 기업에 투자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분들의 경우 뭐 매수하자마자 급등하기를 좀 바라시는 마음이 있는데 지금 이런 어떤 하락 한번 맞으면 공포심, 괜히 스트레스를 받죠. 이제 그냥 단순히 주가가 움직이는 거고 뭐 이제 주가가 움직이는 거고 하나의 데이터거든요. 이게 저희가 보는 에이치티에스가 거래소랑 코스콤에서 만든 데이터일 뿐인데 그거 이제 괜히 사람의 마음이 흔들리는 게 어떻게 보면 개인 투자자입니다. 잃지 않는 투자가 꾸준한 수익을 위한 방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뭐 정말 이제 앞으로 정말 뭐 어떻게 보면 수익 많이 나시고 좀 어떻게 보면 기업에 대해서 정확하게 좀 대응하는 쪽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우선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 하루 한 잔, 커피 한 잔 값으로 꾸준한 수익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, 제 유튜브 이제 댓글 번호로 성함 남겨주시면 고객센터에서 순차적으로 가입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엘지화학 브리핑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